안녕하세요, 따오기입니다. 요즘 따오기는 일론 머스크가 Use Signal이라는 트윗을 날리면서 매우 핫해진 메시지 앱 시그널을 2달 정도 사용해봤는데요. 시그널은 모든 대화와 통화에 종단간 암호화 방식을 제공하고 있죠. 서버를 거치지 않고 각자의 핸드폰에만 기록이 있는 겁니다. 종단간 암호화에 대해서는 따오기에서도 몇 번 다뤘었는데요. 자세한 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시그널 이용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폰에서 시그널 앱을 다운받아주세요. 이제 설치가 완료되고 앱을 열면 먼저 내 연락처 액세스가 뜨네요. 저는 허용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휴대전화번호 인증을 해줘야 합니다. 근데 시그널이 이렇게 사용자의 전화번호를 수집하는 것에 대해서 개인정보 유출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완벽하게 안전하지는 않다는 거죠. 인증을 하고 나면 비밀번호도 생성해주고 프로필도 만들어 줄게요. 그럼 끝입니다. 이렇게 새하얀 화면이 나오면 시그널 앱을 사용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시그널은 PC 버전도 사용 가능한데요. 핸드폰에 먼저 시그널 앱을 설치해야 PC 버전 설치가 가능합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바로 다운로드가 나오네요. 들어가면은 윈도우용 다운을 눌러주세요. 다운이 될 동안 홈페이지 구경을 좀 해볼게요. 놀랄 만큼 프라이버시에 초점을 두었다고 하네요. 스노든 추천사와 트위터 CEO 추천사도 있습니다. 이렇다고 하네요. 다운이 끝났습니다. 이제 설치를 해주세요. 설치가 끝나면 핸드폰과 데스크톱을 연결하는 QR코드가 나오는데요. 핸드폰에서 시그널 앱을 다시 열어주세요. 왼쪽 위에 설정을 누르면 연결된 기기라고 적힌 곳이 있죠. 들어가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QR코드를 찍을 수 있게 화면이 나옵니다. QR코드를 갖다 대면 시그널 앱과 연동이 되죠. 다른 메신저 앱과 크게 사용 방법이 다르지는 않습니다. 사진, 영상, 음성통화, 화상통화 기능이 다 있고요. 백업도 가능합니다. 백업은 설정, 대화, 대화 백업에 들어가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시그널의 백업 기능은 굉장히 한정적인데요. 오직 다른 기기로 데이터 이전만 가능합니다. 현재 시그널을 쓰고 있는 기기와 데이터를 옮길 기기가 같이 있어야 데이터를 옮길 수 있는 겁니다. 핸드폰을 잃어버렸다면 백업은 불가능하겠죠. 메시지 확인 후 대화 내용이 사라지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대화창에서 설정을 누르면 사라지는 메시지 기능이 있는데요. 기간은 몇 초에서 며칠까지로 설정 가능하네요. 캡처 방지 기능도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캡처가 가능하게 되어 있지만 설정, 그리고 개인정보, 화면 보안을 켜주면 대화 캡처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리고 기본 메시지 앱을 시그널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에서 SMS 및 MMS에 들어가서 SMS 비활성화됨을 터치하면 시그널 앱을 기본 SMS 앱으로 설정하시겠습니까가 나오죠. 여기서 시그널을 선택해주면 문자가 이렇게 시그널로 옵니다. 이제 따오기 팀이 최근에 이 시그널을 사용해 본 거는 그룹콜 기능이 생겼더라고요. 현재 그룹콜은 5인까지 가능하고 그룹콜도 종단간 암호화 방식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한번 회의를 해봤었는데 계속 말소리가 저는 울리더라고요. 그룹콜도 종단간 암호화로 제공하는 건 훌륭하지만 아직은 좀 불편하다라는 게 후기였습니다. 더 좋은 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따오기였습니다.